이 병원이 병원. 이곳이 왜 망했을까? 여러분, 오늘 보름달인가 봐. 네, 여러분, 오늘 바닥을 내가 많이 비출 거야. 왜냐면 내가 이제 안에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상호가 있어가지고 약간 이동할 땐 바닥을 좀 비추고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네, 들어갈게요, 여러분.
Took a swing at a wrecking ball and I prayed for my downfall and I found a way to rain. All you can do is play the game. Oh, do is say goodbye. Refuse to question why. I'm sad to say I'm sorry. Keep trying for one day.
병원 아니라고? 여러분, 잠깐 상호 나온다. 병원 아니라고? 어? 누가 병원 아니래? 병원이야. 야, 계세요? 이거 뭐야? 나 여기 누우면 되는 거야? 나 여기 누우면 돼? 어?
안 돼! 개구리, 조용히 해. 여러분. 아, 이거 뭐, 깜짝아! 여러분, 이거 병원이야. 누가 병원 아니랬어? 어? 나는 내 기계가 고장난 거야, 뭐야. 여러분들, 개구리가 울어요. 어떡해. 아, 어떡하지? 이 시간만 되면 개구리가 자꾸 우는 거야. 어? 왜? 누구세요? 여러분, 저 소리 나는데? 소리 나. 여러분, 일단 올라가, 병실로 올라가자, 병실로. 여러분, 여기는 화장실이네? 여러분, 완전히 그 있잖아요. 그 뭐지? 완전히 그 종합병원, 큰 병원은 아닌데, 그냥 중간 정도? 그런 병원. 병실로 올라가 보자. 어머, 수술실이 있었어. 어머, 말 더듬는 것 봐. 수술실. 누구, 너 뭐야, 뭔 소리야, 이거. 깜짝아. 여긴가 봐. 여기가 수술실인가 봐, 수술실.
뭐야? 어? 야, 이거 수술실이야, 이거? 그런가 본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하던 거지? 어? 뭐야, 이거 다 그대로 다 있네. 그냥 쓰던 거 다 있어. 2년 됐어, 2년, 여러분. 내가, 잠깐만. 이거 이렇게 보여줄게. 2년 됐어요. <laughs> 더 먹을까요? 여러분, 이게 손이 안 타가지고 아주 깨끗한 거야. 만약 여기도 유명해지면 난리가 나겠지. 여러분, 여기 손이 안 탔어. 이런 거 보면은 왠지, 헉, 뭐 이 건물 왜 이래? 시계가. 시계가. 나도 물리치료 받고 싶다. 누구 계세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병원이 제일 많이 죽는 데가 곳이 어디게요? 수술실이야. 수술실에서 제일 많이 사람들이 죽어. 아, 깜짝아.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잠깐만요. 뭐야? 아유, 잠깐. 뭐야? 아, 뭔데? 아, 여러분, 누가 속삭이는데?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뭐 누구 계세요? 네? 잠시만요. 이걸 해볼까? 누구 계세요? 어? 여러분 소리. 누구세요? 거기 누구 계세요? 가면서 세주고 있어. 여기 누구 계신가요? 아까 큰 소리 낸 분이 여기 계세요?
아까 큰 소리 낸
어?
아까 큰 소리 낸
잠깐만, 여러분.
분이 여기 계세요?
이게 뭔 소리야?
수술실 안에 몇 분이나 계세요?
여러분, 여기. 깜짝아. 영가가 확실히 있는 거 맞는 거 같아. 네, 병동으로 가자. 응? 거기 누구 있어요? 소리 났어, 여기서. 아, 뭐야? 거기 누구 있어요? 거기 누구 계세요? 야, 엘리베이터가 좀 이상한데? 저 엘리베이터? 여기는 왜 엘베가 자꾸 신경 쓰이지? 네, 아, 여자. 알았어요. 네, 녹음기 틀어드릴게요. 야, 누구야? 거기 가도 돼? 어? 여기 누구 계신가요? 네? 아, 여러분, 여기 그냥 이래. 여러분, 나 이런 경우 처음인데. 야, 그냥 병원 전체에 맥스야. 중간쯤 와서, 이쯤 와서 녹음할게요. 그럼 이제 자꾸 나만 들을 순 없어. 나만 들을 순 없으니까 여기서 녹음 한 번 하고 올라갈게요. 근데 여기 장례식장 또 50번 파일. 말을 최대한 줄일게요. 아, 댕댕이 때문에. 잠깐만. 27초예요, 여러분. 27초. 잠깐만, 27초. 됐어. 여잔데? 아, 댕댕이 때문에.
이 여자가, 이 여잔데, 아, 내가 녹음을 딸 수 있었던 건 내가 타이밍이 좋아서도 있지만은, 여자가 계속 뭐야. 아, 뭔 말인지 계속 시부렁거려. 야! 야, 여자애, 너 가. 가라고. 너 아주 청소해. 따라오지 마. 또 올라가자. 오지 말라고. 문 닫아버리고 있어. 여러분 있잖아요. 너무 무서워요, 진짜. 아니, 뒤에서 누가 쫓아다닌다는 느낌 있잖아. 나 그 느낌 계속 받았거든? 근데 지금 문을 닫았는데도 그 느낌이 같이 나왔나 봐. 이게 뭐야? 아! 깜짝아! 나 깜짝 놀랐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누구야? 아유, 상어가 있어가지고 확 비치질 못하겠네. 야, 거기 누가 계세요? 내가 문을 뭐야? 야, 여러분, 어? 뭐야? 누구 계세요? 누구세요? 아씨, 배고파. 야, 배고파. 그러지 마.
누구세요? 여러분 소리 나는데. 그래서 일단 수술실 가가지고 거기에다가 장비를 설치하고, 여러분 수술실이 제일 강해. 현재로서 이 병원에서는 수술실 2층이 제일 강해. 그리고 근데 여러분 이게 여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 나는 이제 눈치를 챘어. 왜 그러냐면은 이 병원이 확장공사를 한 것 같아. 근데 확장공사를 하게 되면 돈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기 되게 좀 약간 좀 외진데 있어요. 그럼 외진데 장사가 잘 될까 안 될까 잘 안 돼. 그러니까 아무래도 확장공사 하다가 뭔가 안 돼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 그래서 내 느낌이 그래. 소리야. 내가 장비를 깔아놓고 해볼게요, 여러분. 일단 갈 데가 다 돼가지고. 왜? 어? 이 가운데다가 놔둘게, 램프들을. 수술실 가운데다 램프들을 놔두고. 램포드 놓자마자 쟤 울어, 막. 그리고 마녀를요, 램포드 있는 방향에다가 놔둘게요. 그리고 녹음을 할게요, 여러분. 불 끄고. 여러분, 나 겁나 무서워. 왠지 알아? 나 혼자 불 끄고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 네, 안녕하세요. 제 옆에, 아니, 제 앞에 계시는 거죠? 혹시 저 쫓아다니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제 옆에,
잠깐만 여러분, 이게 뭔 소리야 또.
네, 안녕하세요.
진짜 처음부터 잡혔어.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제 옆에, 아니, 제 앞에 네, 안녕하세요. 제 옆에, 아니, 제 앞에
이거 웃는 거 아니야?
제 옆에,
여러분, 이거 웃는 거예요. 마치 제정신 아니라니까 여러분. 아니 왜 제정신이 아니냐고? 아, 여러분 있잖아. 내가 왜 제정신이 아니냐고 내가 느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딱 1층 말고 2층에 딱 들어왔는데 그냥 딱 여기 딱 한 바퀴 딱 돌고 나서 이런 생각 별로 안 나거든요. 근데 아, 여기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 자꾸 드는 거야. 여러분, 그리고 이게 있어. 여러분 있잖아요. 내가 제정신 아닌 이유를 또 한 가지를 말해줄게. 여러분, 너무 아프면 너무 아프잖아요, 여러분. 그럼 제정신이에요, 제정신 아니에요? 너무 고통스럽게 죽어도 제정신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귀신의 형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는 걸 원하시는데, 아니면 물건을 움직인다던가. 근데 그거는 진짜 그렇게 드문 일이고요. 일단은 장례식장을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장례식장이에요, 여러분. 근데 나도 몰라 어떻게 되는지. 진짜. 어? 야, 이거 장화 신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저 계세요? 저기요. 누구 있으면 나와봐요. 네? 이게 뭐야 이거? 거기 안에 누구 계세요? 제가 들어가서 뵙고 싶지만 물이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곳에 물을 빼주세요. 그럼 들어갈게요.
거기 안에,
뭐라고?
거기 안에, 거기 안에,
뭐라는 거야?
거기 안에. 제가 들어가서 뵙고 싶지만 물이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곳에 물을 빼주세요. 그럼 들어갈게요.
아니, 여기 뭐라는 거야, 얘네? 어? 소리가 겹쳤어. 근데 얘네 뭔 소리, 뭐라는 거야, 얘네? 어? 왜 들어가면 죽는 거야? 아니면 들어오라는 거야? 아니, 여러분, 이게 약이.
꺾기요! 1, 2, 3, 4. 구독, 알람, 좋아요 3종 세트 꼭 해주세요. 안 그러면은 이걸로 쪼아버릴 거야. <laughs> 꺾기요!